탁재훈 개싸가지라고.
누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?
아니야.
탁재훈 개싸가지라고.
아, 또 저희 어린 시절 그 딘딘이랑 같이 친할 때 탁재훈 선배님이랑 같은 동네에 살았어요.
네. 어, 어, 어.
네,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조흥은행이라고.
아, 지금 없어진.
네, 지금 없어진 거기에 제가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에이티엠 기기 앞에 선배님 서 계시는 거예요.
아이고야. 어. 어.
너무 신기하니까 어, 어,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했는데 그냥 받아주지도 않고 쨍하고 가시더라고요.
아, 아, 그 왜냐면 왜냐면 그때 급했을 때 돈이 그때 급했을 때 돈이 나 지금 에이티엠 기계 앞에 있으니까 지금 빨리 좀 보내줘.
맞네,
빨리 좀 보내줘.
그때 보이스피싱 당할 때예요.
그 다음 날 이제 학교를 가서 어, 나 어제 탁재훈을 봤다. 어, 진짜 어땠어? 이렇게 했는데 근데 딘딘의 말로 의하면은 제가 개싸가지 없던데? 개싸가지 없던데?
라고 했다고. 내가 좀 쳤어. 내가 보니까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지금 약간 말투 들으니까 개싸가지라고 했어.
아, 근데 몇, 몇 살이었어?
저 그때 한 중삼?
중삼? 아, 이 중삐리들.